신라젠 주주 여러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신라젠 홀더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정말 소름 돋는 신라젠 분석을 여러분들 준비해 왔습니다. 그래서 정말 지금 떨리는 심장으로 예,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래서 많이 부족한 맨발의 훈이지만 오늘 이 외인 세력의 매집 흔적을 포착했고요. 또 이런 시나리오들을 그냥 뭐 포착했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같이 공감하고 이 시나리오에 대해서 여러분 배워서 향후에 여러분들 스스로라도 어때요? 어, 매매하실 때 좀 도움이 되실 수 있는 그런 강의까지, 뭐 강의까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귀한 시간을 뺏어서는 안 되니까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자, 외인들이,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순매도고요. 순매도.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이제 그 순매수입니다. 순매수. 순매수인데 보시게 되면 지금 개인들이 주로, 외인들은 지금 매도가 포착이 안 되죠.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열여덟 일 어제까지죠. 오늘 아직 장을 안 열었으니까요. 근데 예, 개인들만 어때요? 개인들 위주로 지금 어떻게 되겠습니까? 매도를 하고 그 매도 물량을 사정없이 깡그리 모조리 모건, 이거, 이것도 이름 없는 데가 아니에요. 모건 스탠리, 골드만 삭스, 메이저, 유비에스 증권, 제이피 모간 서울, 메릴린치 깔끔하게 거의 폭력적이다 싶을 정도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이 신라젠 하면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잠자가다가 신자만 나와도 이불킥을 하는 정도로 신물이 나고 질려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개인 투자자의 구십팔 퍼센트가 장기적으로 돈을 잃어요. 왜냐하면 뉴스 터지고 모멘텀 터졌을 때는 후행성인 경우가 많아요. 막 육 개월에서 일 년 선반영되고, 차트는 뭐 백날 쳐다봐도 이건 답이 없고, 이러다 보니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수급은 차트에서 수급은 봐야 되는데 무슨 뭐 삼각수렴이니 뭐 이런 형태 있잖아요. 뭐 석별형이다 무덤형이다 그럼 안 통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후에 들어와서 물타기 했는데 계속 질질질질 끌거든요. 아무리 좋은 종목도. 왜냐하면 그때는 신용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러면서 유통 물량은 씨가 마르기 시작합니다. 그러더니 신용은 다 떨어져 나가고 그대로 폭등을 시켜요. 참 요런 그 싸움에서 제, 그 제 생각입니다. 항상 외인들이 이긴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은 이제는 이런 패턴에 당해서는 안 된다라고 보고, 지금 개미털기가 지금 나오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그냥 깡그리. 근데 어, 그러면 나중에 뉴스 이슈 나오고 들어가면 되지 않느냐. 아, 물론 이 종목이 신라젠이 뉴스 이슈로 오른 건지 어, 뭐 그거는 미래에 가봐야 알겠죠. 사실 저는 뉴스 차트는 여러분들보다 잘하지 못합니다. 뭐 뉴스 같은 거는 챗지피티 치면 다 나오는데 그거 가지고 어, 여러분들에게 뭐 가르치려 들고 아는 척하고 이러는 싫어요. 제가 평생을 이거 연구를 해왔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신용 잔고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제 빚을 내서 투자를 하는 물량입니다. 이게 뭐냐면 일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매도를 하겠다 이런 물량이 거의 대부분이. 예, 그래서 이거는 단타 악성 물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악성 물량. 예, 단타 악성 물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안 좋은 물량이라는 거죠. 근데 여기 보시게 되면 신용 물량이 어때요? 예, 바닥에서 씨가 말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라젠 했을 때 참 역설적인데 신자만 들어도 분노가 치미는 수준까지 갔다. 지금은 뭔 상황이 일어나든 지금 신용을 쓴다라는 거는 들러붙고 막 이게 막 투심이 좋은 거예요. 개인 투심. 이거는 지금 완전히 신물이 났다. 근데 오히려 이럴 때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신용 잔고율이 바닥에서 지금, 그죠? 자, 예, 그래서 설명을 못해서 죄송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해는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이 보시게 되면은요, 지금 어, 여기를 보시게 되면 지금 이 매물대가 여기에 지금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 매물대가, 예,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근데 이 매물대 때문에, 자, 이 매물대에 있는 물량을 지금 어때요? 음, 이때는 요렇게 쭉 빠졌어요. 이때 쭉 빠졌어요. 이게 쭉 빠졌는데 지금은 어때요? 여기서 한번 치고 갔다가 다시 안 빠지고 이렇게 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좀 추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 맨발의 세력 매집선이. 그리고 이 맨발의 훈이 세력 매집선이 여기 이 고점, 거의 최고점 부근에서 위치해 있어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주가는 그런데 바닥권이란 말이에요. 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패턴, 여러분들 이, 기억을 해두세요. 이거는 올라가고 이거는 떨어지고, 이게 제가 수급적 divergence가 나왔다고 얘기하는데, 어, 제가 그래서 이 신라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정말 자신 있습니다. 근데 어, 이 디, 여러분들께서 야, 뭐 이게 지금 여기 보면은 뭐 이게 뭐 백 번 백날 맞는 것도 아닌데 매번 맞는 것도 아닌데 분명히 공감합니다. 이것도 확률이에요. 근데 굉장히 높은 확률로 어, 이 부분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방에서 이렇게 단타 추천주 나갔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그 수급 기법으로. 그래서 세 개 모두 지금 적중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 단타를 잡아드린다고 말했을 때 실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야, 네가 그 정도의 실력이 있냐. 어, 그래서 제가 말을 잘 못하기 때문에 길게 얘기해봤자 여러분들께서 공감하시긴 어렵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 여러분들에게 어, 부-, 어, 단타 추천 나간 거를 브리핑 해드리면, 특히나 이 신라젠이 굉장히 좋은 자리에 있다는 거, 네, 이 부분에 대해서 공감을 하실 거고, 그리고 제 실력도 어, 어느 정도는 체크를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 내용 바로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맨발의 훈이 정말 단타 추천주 자신 있다고 여러분들께 어, 말씀드리고, 많이 부족하지만 여러분들에게 단타 추천주 오늘 December eighteen에 추천 나가서 큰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여덟 시 칠 분에 저스템 종목 시가 매수 만 삼천 원 매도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장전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장중에는 굉장히 큰 변동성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타점을 놓치실 수도 있고 많이 뇌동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제 성격상 복잡한 걸 정말 싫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장전에 딱 대응하실 수 있게 네, 그렇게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저스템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제가 말씀드리는 컨셉으로 한번 투자를 해보시면 단타 추천주 굉장히 좋아지실 거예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맨발의 훈이 세력 매집선이 강하게 들어왔을 때 예, 이때 우리가 다음날에 단타 추천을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가격적으로 조정이 나와야 되고, 제 패턴이 가격적으로 조정이 나오면서 강력한 뭐예요? 예, 무릎에 사서 어깨 파는 거죠. 제 전략이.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은 나갔고, 여기 보시면 이 매물대도 굉장히 얇은 상황이죠. 단기적으로 보면 여기를 채워주면서 예, 상승이 나왔습니다. 급등이 나와서 요 수익 백 퍼센트 무료방에서 회원님들 수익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또한 여러분들에게 여덟 시 십삼 분에 삼화페인트 시가에 매수하셔서 칠천오백 원에 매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자, 요렇게 이날 강력한 뭐가 들어왔어요? 예, 맨발의 훈이 세력 매집선 강력한 매집이 포착이 됐습니다. 세력의 매집이 포착이 됐기 때문에 요 매물대 공백을 채워주면서 급등이 나와주면서 회원님들 요 수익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예, 이렇게 가격의 조정이 나온 다음에 이제 머리를 들어 올리는 시점에서 우리가 달리는 말에 올라타면서 무릎에 서서 어깨에 판다. 예, 저는 요런 관점으로 추천을 나가고 있고요. 또 계양전기 보시게 되면 계양전기 자, 보시게 되면 자, 요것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조정이 크게 나왔다가 이제 머리를 들어 올리는 시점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이날 엄청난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세력의 매집 흔적이 포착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추천 나가서 이렇게 전일자의 뉴스 이슈 재료까지 다 체크를 하고 이렇게 매물대 공백을 채워주면서 어, 이렇게 급등을, 오늘 상한가를 먹지 못했는데 제가 이 통계적으로 다, 어, 이렇게 알고리즘상에 저는 이제 항상 연구를 하거든요. 근데 단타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그 끝까지 장, 그 끝까지 들고 가려고 하면은, 어, 수익률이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예, 이게 가장, 예, 적절한, 예, 수익률이에요. 제가 통계를 내봤을 때. 자, 그래서 이렇게 줄 때 먹고, 어, 튀는, 음, 그렇게 단타 데이 트레이딩을 해야지, 예, 수익이 가장 많이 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오늘 운도 따라주었지만 큰 폭의 수익, 예, 미천한 훈이가 여러분께 드릴 수 있어서 정말, 어, 기분 좋은 하루였고, 자, 그래서 함께 입장하셔가지고 이제 장전, 어, 장전 단타 추천주와 여러분들의 이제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 그러니까 장전에 여러분들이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이제 매수 매도를 좀 쉽게 걸어 놓을 수 있고, 또 이렇게 장중에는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과 실시간 정보 공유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입장하실 분들께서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이거 만 번 넘게 강조드리고요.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번호로 여러분들 귀찮으시니까 이거 단타 스윙 치지 마시고 깔끔하게 숫자 일 또는 종목명 요 둘 중에 한 가지만, 예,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셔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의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 뭐 도와드린다고 말하면 그렇고, 어, 제가 저도 유명세를 얻기 위해 하는 만큼 여러분들 귀찮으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실력 검증 한번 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뭐 제가 감히 아무것도 아닌데 무슨 뭐 도와드린다 이런 표현은 좀 그렇고, 에, 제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유명세를 얻기 위해서 하는 만큼 실력 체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니까 그냥 관망만이라도 해보시면 되니까요. 실력 체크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저는 이제 투자자산 운용사 자격증 뭐 별건 아니지만 가지고 임하고 있고요. 압도적으로 수익이 나게 될 경우에 수익 인증, 어, 인증 한 번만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어, 제가 하나 종목을 포착했는데 여기 매물대 상방을 돌파하면서요. 변동성 군집과 함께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요 매집 기준봉의 초입자리로 판단되는, 아, 이렇게 초입자리가 돌파 판박이, 돌파 판박이 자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 유, 이거는 이제 케이엠더블유입니다. 이 종목을 추천 나간다는 게 아니라 요렇게 이제 자리가 나온 자리예요. 그래서 돌파 판박이 자리고, 두 번째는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유통 물량도 바닥인데 신용 물량도 바닥이에요. 그래서 이제 품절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종목. 게다가 세 번째는 역대급의 재료, 명분, 이슈, 뉴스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졸업급에 강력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졸업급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히든주까지 유명세 얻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잘 좀 보여드려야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입장하실 분들은 장전단타, 장중 실시간 정-, 매수매도 타점 공유, 그 다음에 히든주까지 받아보실 분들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시고요. 단타 스윙 치지 마세요. 그래서 어, 숫자 일 또는 종목명 하나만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또 도와드린대요. 여러분들께 실력 검증 유명세 받기 위해서 한번 여러분 잘 보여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입장해 주시면 될, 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청강해 주시느라고 정말 감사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